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 제가 읽을 테니 내용 잘 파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네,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음, 우리의 마음도 썰렁해지지 않도록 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따뜻한 온기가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힘써 굳게 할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에는 힘써서 우리가 더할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거든요. 우리가 베드로 후서를 통하여서 계속 내용이 지속되는 것은 믿음은, 진정한 믿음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즉 믿음은 우리가 받은 것이다 라는 말씀을 먼저 우리가 아, 좀 잘 살펴보았고, 그러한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 즉 인격적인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나를 위하여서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기에 하나님을 알아야만 하고, 우리가 믿는 모든 믿음의 여정은 하나님과의 교제함과 더불어서 아, 여러분이 삶을 누려야 아, 여러분의 헌신과 열심과 아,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아, 하나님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 어느덧 본인의 열정만으로 쏟아냈던 것들이 하나님과의 교제함 없이 시행될 때 아, 허무하고 막막하고 아, 허탈한 경우가 아, 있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아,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함과 더불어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 믿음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라고 했습니다. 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과 교제하며 더불어 누리는 것이 아, 믿음의 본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을 누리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믿음을 우리 안에 소유한다고 해서 저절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삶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는 삶으로 무조건 하나님이 모든 걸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이끌어내시며 하나님께서 혼자 모든 것을 담당하는 식으로 우리의 삶이 펼쳐지느냐, 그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당연히 우리의 도움 없이도 하나님은 완성을 이룰 수 있는 분이지만 그렇게 일하시지 않는다고 하셨죠. 하였죠. 아, 우리에게 허락한 믿음을 통하여서 그 믿음에 더욱더 힘써서 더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라는 말씀 우리가 살펴보았죠.
계속해서 더해야 함을, 우리가 힘써서 더해야 함을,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나 귀한 믿음을 우리가 간직하며 하나님을 알기에 우리가 힘쓰게 될 때 우리가 소유한 믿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더해 갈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저번에 살펴보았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떡하느냐가 하나님을 알기에 게으르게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조차도 관심이 없어질 수도 있고 하나님을 알기에 점점 게을러지는 삶으로 펼쳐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에 게을러지는 것, 그리고 열매가 없는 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내 삶에 왜 믿음에, 어, 믿음을 갖고 있는 내가 내 삶에 왜 열매가 없는가 라고 했을 때 믿음의 열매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우리가 열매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고 먼저 일차적으로 얘기했고요. 이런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믿음의 열매가 없다 라는 어떠한 나의 스스로의 반성이 있다면 믿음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랑까지 이르는 이 힘써 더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게을리하지 않았나를 살펴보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하나님의 일하심 자체를 이해할 수 없는, 멀리 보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하나님에 대한 일하심, 우리의 펼쳐지는 삶에 대해서 전혀 맹인으로서 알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인 거고, 이러한 상황 속에 자기의 죄 씻은 바를 점점 잊어져 가는, 그래서 무뎌져 가는 삶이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그것에 더하여서 이제 더욱 힘써서 굳게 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 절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라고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먼저 보게 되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쭉쭉쭉 굳게 하라. 너네들이 더욱 힘써 굳게 하라. 근데 그 앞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들이 더욱 힘써서 이것을 굳게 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뭐냐면 앞의 내용과도 다 연관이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에 게을러져 가고 우리의 열매가 없게 되고, 아, 죄를 사한 것에 대해서 잊어져 가게 되고 멀리 있는 것을 보지 못하게 되는 이러한 삶 가운데 이것이 우리의 택하심과 그 부르심을 굳게 하는 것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라는 것으로 던져주고 있죠. 아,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에 게을러져 가는 삶, 열매가 없는 삶, 멀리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우리가 죄에 대해서 무뎌진 삶으로 우리의 삶이 자꾸 펼쳐진다면 우리가 더욱 힘써서 굳게 해야 할 것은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이다 라는 것으로 연결하고 있는 겁니다.
아, 믿음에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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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더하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리라. 그러므로 너네들은 힘써서 이것을 더욱더 굳게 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아, 믿음을 굳게 하는 것, 이것은 베드로 전후서를 통틀어서 계속 우리에게 중요하게 던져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한다. 그러므로 믿음을 더욱 굳게 하라 라는 것이 베드로전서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음, 하나님을 알기에 게으를 수 있기에, 우리의 삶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을 수 있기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전혀 이해 못할 수 있기에, 그래서 멀리 있는 것을 보지 못할 수 있기에, 아, 우리의 죄의 사함에 대해서 점점 무뎌져 갈 수 있기에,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 더욱더 힘써야 할 것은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부르심과 우리의 택하심을 굳게 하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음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음을 굳게 하랍니다. 아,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흔들리기에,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넘어지기에, 부르심과 택하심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알기에 게을리 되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게 하지 않고, 멀리 있는 것을 못 보는 자가 되지 않고, 죄에 대해서 무뎌진 자가 되지 않게 하는 하나의 초심으로 돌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수 있다. 그러므로 더욱 힘써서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다른 방향으로 이해해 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지금 이 부르심이란 단어 맨 앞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부르심은 하나님의 뜻과 늘 연결돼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라는 인생을 들어서 부르셨을 때에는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나의 삶이 펼쳐지는 것과 내가 왜 이러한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는지, 왜 이러한 삶으로 나의 환경이 펼쳐졌는지, 왜 내가 이것을 감당해야 하는지, 나는 왜 이런 인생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총체적인 내 인생에 대한, 나의 삶에 대한 부르심을 우리가 헤아려 볼 때에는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너의 인생이 있다. 하나님의 뜻으로 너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하나님의 뜻하심을 따라 우리의 인생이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이 환경 속에 우리의 삶이 펼쳐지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 볼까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지금 택하심이란 단어를 중간줄 맨 끝에 보게 되면 이것을 앞부분으로 쭉 따라가면 아버지의 미리 아심입니다. 부르심이 하나님의 뜻과 연결돼서 우리에게 던져진다면 택하심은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랑 연결되는 겁니다. 하나님 왜 저를 택하셨습니까? 하나님 왜 저를 이런 인생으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왜 저를 이 가정에 대한 여러 가지 삶으로 책임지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제가 왜 이 교회 가운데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하나님 제가 모든 그런 인류 가운데 왜 이러한 믿음을 부여받고 하나님의 인생을 살게 하셨습니까? 라는 택하심은 하나님의 미리 아심과 연관되어져서 우리에게 던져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의 미리 아심에 대한 이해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왜 제가 지금 이 시대, 이곳 가운데, 이 가정 속에서, 이 지역 속에서 이러한 여정으로 나를 인도하셨습니까? 하나님, 저를 왜 부르셨으며 하나님, 저를 왜 택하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미리 아심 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어렵지요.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우리가 헤아릴 수 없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미리 아심 속에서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이 주어졌다라는 걸 생각할 때 우리의 인생을 들어서 사용하시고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들어 일하실 것에 대한 이 일하심 속에서 우리가 위로를 받게 되는 겁니다. 아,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고되고 이해할 수 없고 힘들게 펼쳐지게 될 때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이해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어떠한 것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누구냐에 따라 하나님의 뜻과 미리 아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그 안에서 우리의 인생을 부르심과 택하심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본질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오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서부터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이 이렇게 펼쳐지게 되어 있죠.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먼저 알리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여정을 보십시오. 우리가 계속해서 금요일에 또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던져주지요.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나타내 주시지요. 내가 이루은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절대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절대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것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떠한 분이신지 그 대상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십니다. 그에 따라 아, 내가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의 지키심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의 완성하심 가운데 있구나, 나라는 인생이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와 주시고 하나님께서 펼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그 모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나라는 인생 하나가 들어 사용되고 있구나 라는 것에서부터 나의 부르심과 택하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각하게 되고 내 인생의 여정을 걷게 되는 위로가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의 부르심을 보십시오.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줍니까? 누구라고 말하겠습니까? 라고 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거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것 하나면 충분했던 겁니다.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에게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에 대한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거라고 그렇게 던질 수 있습니까? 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먼저 펼쳐주는 겁니다. 나중에 출애굽을, 출애굽을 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려주나요? 내가 너희를 종되었던 애굽에서 이끌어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라는 겁니다. 이게 모든 선지서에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내가 너를 종되었던 곳에서 이끌어냈던 그런 하나님 여호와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던져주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된 삶을 살 때마다, 아니면 여러 고난 가운데 끌려서 갔을 때마다, 포로로 잡혔을 때마다, 수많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너네가 이미 예전에 종되었던 곳에서 있을 때부터 너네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너네들을 건져냈던 그런 하나님 여호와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언약을 갱신하게 될 때 너희들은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라는 언약으로 계속 갱신하여 주시죠. 나중에 신약으로 넘어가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름을 거론하시면서 저희를 자기 백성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라 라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주지 않습니까? 임마누엘이라고 던져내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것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를 구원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 존재에 대한 알림으로부터 우리를 다시 한번 부르고 있다는 걸 명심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어떠한 일을 하시는지에 대한 우리의 이해 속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 이해 가운데 우리가 위로를 얻게 되는 겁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는 것은 나라는 조상하는 인생 할 수 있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난 할 수 있어, 잘 될 거야, 앞으로 잘 펼쳐지게 될 거야 라는 자기 주입식의 그 자기 이해, 자기 스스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 삶을 뭔가 다시 한번 이끌어 가게끔 하려는 그러한 긍정적인 힘 가운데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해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과연 누구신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어떠한 삶을 이루고 내시는 분이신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켜내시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이러한 모든 이해 가운데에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도 대단하지 않아서 흔들리게 될 때, 어떤 일에 대해서 낭망하고 좌절하게 될 때, 내가 이루고 싶은 소원에 대해서 이루어지지 않아서 낙담하게 될 때, 내가 계획한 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지만 계획한 대로 펼쳐지지 않을 때, 이러한 모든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 나의 삶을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러한 삶 가운데 그냥 내버려두면 하나님을 알기에 게을러져 가고 열매 없는 삶이 되고 멀리 있는 것을 보지 못하며 나의 죄를 사함에 대해서 둔감해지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낭망하고 좌절하고 이해할 수 없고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쫓아갈 수 없고 모든 실패를 경험하고 낙담하고 내 계획이 틀어지고 이런 것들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 상황 가운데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힘써야 합니다. 더욱 힘써야 합니다. 더욱 힘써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미리 아심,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인지에 대한 이해 속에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을 끌고 가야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할 수 있으며, 그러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야 우리는 실족하지 않는 삶으로 펼쳐지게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거죠. 넘어지지 않는 거죠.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다시 한번 일어날 힘이 생기는 겁니다. 이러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야 우리가 실족하지 아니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하나 다른 거 볼까요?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음, 아마 자막이 나와 있을 텐데요. 저는 제 성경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쭉 읽어드리죠. 내용 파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내용이 좀 많은데요.
우리를 구원하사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은혜대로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복음으로서 이러한 것을 드러내셨다 라고 얘기하면서 복음을 위하여 이러한 선포자와 사도로 세우심을 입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르심에 대해서 쭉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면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 그러한 부르심 가운데 내가 고난을 받아도 버틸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약속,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에 대한 이해 속에서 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다시 한번 견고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다시 한번 지키는 것에 대한 힘을 공급받죠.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는지 확인하고 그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이해 속에 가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을 지키신 분일 줄을 내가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지키겠다. 너희들도 지켜라. 라는 쪽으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이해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 속에 있고, 그러한 하나님의 이해 속에 우리 자신을 이해함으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에 대한 힘을 다시 공급받는 겁니다. 또 다른 말씀 볼까요? 히브리서 육 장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자막이 나와 있을 텐데요. 제가 한번 쭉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지금 이 소망이 우리의 영혼의 닻이라는 것에 대해서 주목해 주십시오. 부르심과 택하심을 우리가 굳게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 속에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미리 아심 속에 우리의 인생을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이해함으로 내가 좌절하고 실패하고 낭망하고 잘 풀리지 않고 계획에 어긋나는 이 삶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통하여서 끝까지 지켜낼 것, 지켜낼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의 확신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거죠. 여기에 플러스 소망이 우리의 영혼의 닻으로 작용한답니다. 내 현실, 내 과거에 대한 낭만과 실패를 벗어나는 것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이 소망에 우리의 영혼의 닻을 내려서 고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인생을 그냥 이대로 내팽개치지 않으실 것이다. 이 삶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소망 가운데 우리의 이 현실을 극복하고 이겨낼 힘을 다시 한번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것은 이러한 삶 가운데 펼쳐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올까요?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더욱 힘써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여러분들을 택하신 하나님의 뜻과 미리 아심에 대해서 더욱 굳게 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을 실족하지 않게 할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이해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주목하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주목할 때 우리가 보기에 우리의 인생이 형편없고 아무 쓸모없는 것 같으나 그렇지 않음을 확인하게 될 겁니다. 제가 베드로전서에서 은사에 대한 부분 언급할 때 한번 잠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은사와 부르심을 허락할 때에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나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나는 뭔가를 잘 하지도 못해. 나는 이러한 가운데 뭔가 쓸모있게 지금 잘 하나님께서 도구로 활용해 주시지도 않아. 내 인생이 무슨 하나님의 복음의 확장에 쓰임이 될까? 나는 전도도 하지 않고 기도도 별로 하지 않고 예배도 잘 드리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 삶 같은데, 우리 가정을 보노라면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 가정 속에 들어가면 늘 똑같은 그 모습, 늘 변하지 않는 그 모습, 몇십 년 동안 기도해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그 모습, 이러한 가족을, 우리 가족 중에는 믿음이 없는 자들도 있어서 신앙에 대해서 전혀 소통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기뻐하실까에 대한 의문 속에 늘 그 자리 그대로 변하지 않게끔 계속 이끌어지는 이 삶을 보고, 하나님, 도대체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도대체 이것이 어떻게 쓰임 받는가요? 도대체 내 삶에 무슨 쓸모가 있습니까? 라고 하게 될 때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이해하게 된다면 결코 그렇게 말할 수 없음을 여러분이 마음 가운데 그것을 확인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배반했던 베드로를 다시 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동굴 속에 들어가서 나를 죽여달라는 엘리야의 부르짖음 속에 다시 한번 역사 속에 들여보낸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보기에는 비교 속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아무런 쓸모 없는 것 같죠. 여전히 하나님께서 무응답하셔서 우리 가족 가운데 여러 가지 변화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우리 존재의 고유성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존재의 고유성이라는 것은 나라는 조상은이라는 인생, 누구도 대신할 수 없고 누구도 이 자리를 메꿀 수 없는 조상은이라는 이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경험하게 하시며 마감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는 거 상관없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더 못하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다른 사람보다 다재다능하지 않다는 거 상관없습니다. 나라는 성향과 나라는 생각, 나라는 삶의 과거와 나라는